안녕하세요. 충남 공주에서 그림 그린 여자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금요일 오후입니다. 알랭드보통의 영혼의 미술관, 예술은 우리를 어떻게 치유하는가? 전에 읽었던 부분도 있고요. 오늘 또 읽겠습니다. 벌써 칠월 일일 이천이십이 년 많은 생각을 하고 또 새로운 마음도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회복력. 주디스 커의 유쾌한 동화. 간식을 먹으러 온 호랑이를 보면 소피와 소피의 엄마와 함께 차를 마시러 느닷없이 호랑이가 등장한다. 여러분은 모녀가 기겁을 했으리라 예상할 테지만 그들은 이 엄청나게 크고 대개는 공격성이 강한 방문객의 출현에 아주 잘 대처한다. 모녀의 대응은 우리도 스스로의 행동을 조절하면 좋을 거라는 일종의 미묘한 권고다. 어쩌면 우리는 두렵다고 생각하는 많은 상황에서 분별력을 잃고 당황할 필요가 전혀 없을지 모른다. 물론 고양이, 호랑이는 엄청난 식욕을 과시하며 모든 걸 먹고 마시지만 소피나 소피의 엄마는 제외하고다. 문제가 있다면 아빠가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 먹을 음식까지 바닥났다는 것 정도다. 그러나 그건 절망하거나 당황할 이유가 못 된다. 모녀는 큰 동물에게 먹일 수 있는 음식은 모두 먹였다. 아빠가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들은 맛있는 소시지를 파는 동네 카페로 가 간단히 식사를 하기로 결정한다. 이 이야기의 주제는 회복력이다. 불운하고도 아주 이상한 일들이 발생하지만 그렇다고 세상이 끝나진 않는다. 문제에 맞는 해결책은 어딘가에 있고 예상치 못한 일은 적응하면 된다. 어려움은 기회로 바뀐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소피의 부모로 나약해지거나 쉽게 흥분하거나 격노하지 않는 그들만의 삶의 조용한 방식은 믿음직하다. 책에는 이러한 현명하게 대처하기 정신이 깊이 스며들어 있다. 주방 식탁의 디자인, 등장인물들이 입은 옷, 머리 모양, 심지어 밤거리와 그들이 가는 카페까지 모든 것이 하나의 목적, 목적을 말한다. 단순함, 정직함, 겸손함은 모두 이런 것을 의미한다. 난 작은 문제에 흔들리지 않아. 난 호들갑 떨지 않을 거야. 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이고 중요하지 않은 게 무엇인지 알고 있어. 이 역시 사랑이다. 관능.
관능은 촉감과 움직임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즐기는 것이다. 이런 느낌이 우리에게 쉽게 찾아온다고 가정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사실 연인 관계가 발전할수록 관능적 안락함, 음악에 맞춰 엉덩이를 흔드는 즐거움, 서로 애무를 주고받는 즐거움을 찾기는 어려워진다. 자존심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고 바보처럼 보이거나 거절당하면 상처 입을지 모른다는 걱정에 어색해진다. 상대방도 나를 만지길 원할까? 만일 자리에서 일어나 춤을 춘다면 우리의 동작이 매끄럽게 흘러가면서 서로의 마음을 자극할까? 아니면 서툴게 삐걱거리다 창피하게 끝날까? 혹은 부부관계의 다른 모든 주제들, 상대방을 설득해 집안일 분배에 대한 태도를 바꾸게 하거나 아이들 학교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데 동의하, 동의하게 하거나 화를 내거나 시무룩해지는 성향을 자제시킬 필요성에서 벗어나 다른 사람의 감탄을 자연스레 이끌어내는 몸매가 아니더라도 자신의 육체적 아름다움과 매력에 대한 잃어버린 감각을 되찾거나 그런 즐거움을 누릴 자격이 있다고 느끼는 분위기로 전환하기는 매우 어렵게 느껴질 수 있다. 오스카르 니에메레이의 카노아스 저택은 그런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세심하게 환경을 조성했다. 카노아스 저택은 관능을 세련되고 성숙한 삶의 일부로 변환한다. 관능을 젊은 사람, 야한 사람, 예쁜 사람만의 전유물이라고 보는 대신 회계사나 공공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을 하는 믿을만하고 성실한 사람도 자신의 육체를 즐길 수 있는 장소를 창조했다. 그는 마음의 긴장을 푸는 대화를 나누며 연인의 오금을 부드럽게 쓰다듬거나 따뜻한 그늘에서 키스를 나눈 뒤 지역 판매 전망에 대한 전화 회의를 할 수 있다. 유리와 바위는 세련되면서도 자연에 동화되는 느낌을 불러일으킨다. 이 저택은 필요할 때 낮은 목소리로 용기를 주는 자신 만만하고 든든한 친구와 조금 닮았다. 우리의 자의식을 누그러뜨리며 이런 상태도 정상일 수 있다는 다정한 느낌을 준다. 이 저택은 육체적 쾌락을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그 쾌락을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유형으로 제시한다. 관능은 섹스의 배후에 있고 이 연결성 때문에 우리를 유혹하고 위협한다. 우리는 어느 연인이 이곳에서 안정감을 느끼고서 여러 해 동안 불가능하다고 느꼈던 성적 모험을 시도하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다. 현재의 지점에서 보다 아슬아슬하고 강렬하고 극적인 성적 분위기로 건너갔다 다시 일상의 삶으로 돌아오기, 돌아오기가 이곳에서는 더 쉽고 간단하다.
이곳은 에로틱한 희망, 다시 말해 우리는 성적인 모험가이면서 좋은 사람일 수 있고 그와 동시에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희망의 신전이다. 니에메예르의 집은 친절하다. 우리가 그 방정식을 쉽게 풀 거라 지레 짐작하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의 문화는 이 문제를 잘 풀지 못하는 사람에게 수치심을 준다. 이 저택은 우리가 이 문제를 어렵게 느낀다는 사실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우리를 곤경에서 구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인다. 이성. 이성은 좋은 연인이 되는 것과 무관하고 심지어 그에 반할 수 있다는 생각에 이의를 제기할 사람은 많지 않을 것이다. 이는 우리가 사랑을 지적 성취라기보다 하나의 감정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합리적이거나 이성적인 사람은 단지 논리에 집중하는 사람이 아니다. 차갑고 기계적인 방식으로 배려와 갈망을 계산과 분석으로 대체하는 사람도 아니다. 합리적이라는 건 정확한 설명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다. 따라서 합리적인 사람은 쉽게 화내지 않고 속단하지 않는다. 브루넬레스키는 매우 합리적인 건축가다. 이 아케이드에서 그는 명료한 이성을 위해 존재하는 모든 요소를 설계했다. 각 요소는 명확히 드러나 있다. 각각의 기둥은 회랑 위로 저마다 아치를 지탱하고 있다. 아치의 한쪽을 지탱해주는 것은 브래킷이다. 구조의 뼈대는 회색 화산암으로 이루어진 반면 그 사이사이에 매끄럽고 둥근 천장과 안쪽의 벽은 따뜻한 흰색이다. 이 색의 배합 덕분에 건물은 매우 또렷하고 분명해 보인다. 이러한 환경은 우리도 그와 같이 합리적이 되리라, 되라고 격려한다. 차분한 마음 상태를 유도해주기에 우리는 그에 못지않을 만큼 우아하고 정확하게 사고하고 느끼고 싶어진다. 이런 식의 관계 맺기는 대단히 중요하다. 이성이 엄격하거나 냉엄해 보이기는커녕 이 로지아, 이 로지아는 우리에게 정확한 것이 부드러운 것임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이성적 분위기를 조성하는 브루넬레스키의 태도에는 매력적인 공공건물을 창조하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목표가 있다. 인간관계에서 단단하고 건설적인 주제가 되려면 이성이 필요하다는 것. 정확한 사고, 신중한 주장, 명확한 설명, 여러 요소가 어떻게 조직되어 있는지 이해하는 기술이 필요하다는 것.
친한 사이에서는 고충과 좌절을 이야기하는 방식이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된다. 감정적인 상황에서는 고통의 책임을 가장 뚜렷한 대상에게 전가해버리고 싶은 마음이 매우 쉽게 생각, 생겨난다. 배우자가 그런 대상이다. 책임을 떠넘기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고 상황이 나빠지고 있는 이유를 해명하고 싶어 혈안이 된다. 내가 근무 실적이 안 좋은 건 당신이 집에서 나를 들들 볶은 탓에 열심히 일할 의지가 꺾여버렸기 때문이야. 당신이 나에게 잘해주기만 했어도 그렇게 불리한 인사고과를 받지 않았을 거야. 또는 이렇게 말한다. 우린 멀어지고 있어. 둘이 재미있게 지낸 적이 거의 없어. 당신 탓이야. 당신은 너무 계획에 갇힌 사람이고 즉흥적인 면이 없어. 그냥 일어나는 일이란 하나도 없고 모든 게 하나하나 계획대로 진행되지. 그래서 인생에 생기가 없어. 당신은 나를 해결해야 할 또 하나의 문제로만 취급해. 다시 말해 우리가 머릿속으로 연습하는 말들, 때로는 욕실 문을 닫고 소리 지르며 하는 이 말들은 일련의 추정에 불과하다. 화가 끓어오를 때조차도 우리는 해명하고 정당화하고 싶어 안달이다. 피렌체 고아원은 해명하고 정당화하려는 우리의 욕구가 관계의 건설적인 부분이 될 수 있다고 자애롭게 약속한다. 단 새벽 두 시에 부부싸움을 하는 대신 브루넬레스키의 아케이드가 보여주는 차분하고 고무적인 분위기 속에서 우리의 문제를 대면, 대면할 수 있다면 우리는 각각의 요인을 더 신중히 검토해 각 요인에 어떤 책임이 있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게 되리라. 어떤 요인이 실제로 일터에서 내 문제를 어렵게 만들고 있는가? 빈틈이 없다는 건 나에게 무슨 의미인가? 왜 우리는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할까? 이로써 우리는 결, 우리는 결론을 속단하지 않는 대단히 유익한 극히 어려운 과정을 거치게 된다. 브루넬레스키처럼 우리도 각 요소들을 신중히 결합하고자 노력한다. 집에서 일어나는 일과 직장에서 일어나는 일 사이에 어떤 연결고리가 있을까? 계획대로 움직이려는 노력과 함께 즐기려는 욕구 사이에 어떤 연결고리가 있을까? 이상적인 집이라면 피렌체 고아원 로지아 사진이 두 장 있을 것이다. 하나는 욕실 안, 하나는 욕실 밖에.
전체적 관점. 연애의 경험을 전체적 관점에 놓고 조망하려는 시도는 사랑을 더 큰, 큰 맥락 안에 놓고 인간이라는 종 특유의 고통을 이해하고자 하는 노력을 의미한다. 성경 창세기 육 장은 인간에 대한 신의 좌절을 이야기한다. 피조물은 신의 기대에 어긋난다. 모두 하나같이 이기적이고 폭력적이고 섹스에 집착한다. 그래서 신은 지상에서 인류를 쓸어 없애기 위해 대홍수를 보낸다. 오로지 노아와 그의 가족 그리고 동물들만 살아남는다. 이 순간을 묘사한 푸생의 그림에서 그 유명한 방주는 수평선 위에 회색 얼룩으로 보일 뿐이다. 푸생은 비관론자다. 푸생은 고통은 정상이라 믿으며 대부분의 희망은 이루어질 수 없고 생존만이 가능한 성취라고 생각한다. 그에게 이끌려 우리는 인간의 삶이란 한 조각 재앙 같다는 신의 환멸적인 태도를 공유하게 된다. 여기에는 상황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가 추구한 좋은 일들이 가시화되지 않을 때, 또는 인간관계가 틀어질 때 충격받고 원통해하는 우리의 성향을 바로잡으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 만일 사람들이 희망 없음에 대해 이미 알고 있다면 푸생의 이미지는 숙고할 가치가 없을 테지만 우리가 순진함이나 적의에 찬 분노에 기대 실수를 범한다면 그의 이미지는 대단히 중요해진다. 인생은 대개 나쁜 쪽으로 흘러간다는 가정에서 출발하면, 즉 좋은 관계란 생득권이라기보다는 일어나기 드문 경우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그것을 덜 당연시하게 된다. 행복은 당신이 아주 친절하고 선량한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찾아오지 않는다. 대홍수와 그런 류의 이미지 앞에서 많은 사람을 보낼 때, 많은 시간들을 보낼 때 우리는 우울해지기보다 오히려 감사한 마음을 가지려 하게 된다. 그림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한다. 인생은 대개 이런 모습으로 흘러간다. 난파선에 매달리고 아무것도 없는 바위일 망정, 필사적으로 달라붙어 순간의 안전을 구한다. 따라서 관계의 파탄, 그로 인한 상심은 상괴를 벗어난 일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상심의 고통은 의미가 달라진다. 상심은 부당하게 당신을 겨누어 날아온 잔인한 일격에서 일반적인 경험으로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뭐가 어려울까 싶지만 그렇지 않다. 우리는 자주 자신이 특별히 불운한 사람이고 다른 모든 사람이 누리는 듯 보이는 행복에서 부당하게 밀려났다는 은밀한 믿음에 사로잡힌다. 그리고 그로 인해 슬픔이 끔찍이 배가 된다. 흥분해도 될까? 사랑의 불꽃은 툭하면 외모 때문에 일곤하는데 통념상 사랑은 그래선 안 된다는 것. 그것이 사랑의 한 역설이다. 이는 우리에게 다음 같은 수수께끼를 안긴다. 우리는 육체적인 면에 얼마나 관심을 기울여야 할까? 아름다움은 완전히 요점 밖일까? 아니면 사랑이라는 감정의 본질적인 부분일까? 역사의 전 기간에 걸쳐 많은 철학과 종교는 진정한 가치가 분명 영혼과 마음에 있다고 주장하면서 우리의 육체와 전쟁을 벌였다. 기독교가 육체에 대한 죄의식과 수치심을 심어놓은 것이 아니다. 기독교는 단지 불변하는 인간의 성향에 기댔던 것뿐이다. 이 딜레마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고마운 길을 제공하는 예술 전통이다. 예술 전통이 있다. 고대 그리스 예술에서 우리는 그것에 대한 서양 최초의 분명한 표현을 얻는다. 이른바 paganism, 이교 사상이라는 의미에서가 아니라 그리스인들은 기독교를 믿지 않았다. 육체적 매력을 대하는 태도에 관련된 paganism 말이다. 기독교들과 비교할 때 고대 그리스인들은 신들의 내적 우수성뿐 뿐 아니라 외모의 우수성에도 깊은 관심을 기울였다는 점에 특이했다. 아폴로는 빛, 진리, 치유의 신이었다. 그리스인들 보기에 아폴로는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운 가슴 근육과 우아한 자세를 가졌기에 그런 지위와 경이로운 능력들 역시 지닐 수 있었다. 이 논지와는 반대로 테르툴리아누스를 비롯한 초기 기독교 사상가들은 예수의 영적 가치를 외적인 매력과 완전히 단절시키기 위해 예수는 사상가들은 예수는 틀림없이 못생겼을 거라고 주장했다. 반면에 paganism은 육체의 아름다움을 믿고 우리의 외적 형태가 하는 약속을 낙관적으로 받아들인다. 미를 의미하는 그리스어 칼로는 육체적인 사랑스러움과 내면의 우수함을 구분하지 않는다. 좋은 것은 곧 아름답다는 이 생각은 오늘날에는 예를 들어 옷에 관한 생각처럼 매우 한정적 영역에만 남아있다. 다음과 같이 말한다면 얼마나 이상한가. 좋은 바지를 샀는데 운 나쁘게도 추해서 속상해. 그리스인들은 우리가 옷 모양을 볼 때처럼 사람의 외모를 생각했다. 다시 말해 그들은 아폴론의 얼굴에서 그의 팔에 걸쳐진 망토의 모양에서 엄지발가락만 지면에 살짝 닿아있는 왼쪽 다리의 경쾌함에서 그의 지혜와 고상함을 읽었다. 그들이 생각하기에 이런 문제들은 부차적인 것이 아니었다. 최고의 존경을 받는 사람은 분명 이런 모습이어야 했다. 그리스인들 이후로, 이후로 일련의 미술가들이 이 paganism 정신을 따랐는데 보티첼리, 티치아노, 클림트, 피카소가 대표적이다. 그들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한다. 우리는 육체와 정신을 분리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육체적 외피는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더 높은 가치에 반하는 것도 아니다. 예술사적으로 보면 이는 하나의 사조이기도 하지만 인간 정신의 여러 가닥을 성숙하게 통합한 증거이기도 하다. 현대에 이르러 포르노그래피와 예술을 구분하는 현상을 보면 고대 그리스인들은 어리둥절할 것이다. 그들에겐 좋은 예술과 나쁜 예술만 있었다. 현대의 포르노그래피는 그것을 볼 때 윤리관, 미적 감각, 지성 따윈 모두 잊으라고 요구한다. 그러나 pagan 아티스트들의 교훈은 다르다. 섹스와 미덕 중 하나를 선택할 필요가 없어야 한다는 것. 다시 말해 섹스를 허락해서 더 높은 가치를 훼손하지 않으며 오히려 섹스를 끌어들이면 그런 가치들을 굳건히 지탱할 수 있다는 것이 그들의 교훈이다. 기독교 역사에 현명했던 시기에는 기독교 예술로 육체적 욕망을 반드시 선함의 적으로 볼 필요는 없으며 올바르게 이끈다면 선함을 더 깊고 강하게 할 수 있다고 이해했다. 프라필리포 리피나 산드로 보티첼리의 제단화를 보면 성모는 아름다운 옷을 입고 매혹적인 배경을 뒤로하고 앉아있는 것만이 아니다. 비록 미술사 논문이나 미술관 카탈로그에서 흔히 다뤄지는 것은 아니지만 성모의 모습은 또한 아주 매력적이다. 이 효과를 내려고 의도적으로 노력할 때 기독교 미술가들은 sexuality에 대한 그들의 종교가 제시하는 일반적인 경고를 위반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sexuality를 활용하면 정신 함양을 촉진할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었다. 보는 사람들에게 성모 마리아가 고금을 막론하고 가장 훌륭한 인간, 친절, 자기 희생, 상냥함, 선함의 화신이었다는 확신을 주려면 보티첼리가 그런 것처럼 마리아의 육체 역시 가장 미묘하고 섬세한 방식으로 매력 넘치는, 네, 매력 넘치게 그려야 하지 않겠는가. 이런 작품을 통해 우리는 인간 본성을 보다 통합적으로 보는 감각을 이끌어낼 수 있다.
에로틱한 흥분을 즐길 수 있는 능력, 정서적 친밀감을 바라는 우리의 욕구, 안정된 가정생활을 바라는 우리의 갈망은 우리를 서로 다른 방향으로 끌고 가지 않는다. 이 작품들과 포르노그래피는 정반대다. 포르노그래피는 성적인 충족을 위해 다른 욕구들을 유예하거나 무시해야 한다고 느끼게 만들어 우리의 내면을 갈라놓기 때문이다. 이 작품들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최고의 사랑이라고 자연스레 상상하는 상태의 한 측면이 바로 육체와 정신의 조화라는 사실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연인 관계가 시작되어 사랑의 움트는 강력하고 보통은 짧게 끝나는 첫 단계에서 우리의 호르몬은 성애와 도덕적 찬탄이 한 곳에 있음을 확인시켜준다. 예술은 이런 유의 이상적인 정합을 새롭게 하고 장기적으로 보호하는 생명공학이 될 수 있고 또 그렇게 되어야 한다.